케언즈 여행하면 뭐다? 그레이트 배리어 리프. 사실 이번에 두 번째 방문인데 첫 번째는 거의 기억이 없어요. 배멀미로 바다보다 화장실에 오래 머물러가지고 spot을 세 군데 나갔는데 스노클링은 해보지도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전이랑 다른 스타일의 크루즈를 선택했어요. 아니 무슨 반잠수정, 유리보트, 스노클링, 식사까지 다 포함된 종합 세트라니까요? 아니 그리고 반잠수정? 약간 무서운데 움직이는 수족관 같은 느낌? 그리고 유리보트는 바닷속 라이브 스트리밍 같은 느낌? 그래서 이번에는 화장실 말고 바다를 보고 왔습니다.
호텔로 가는 줄 알았는데 바로 그냥 배를 타서 하면 되네요. 여기 이렇게 어떤 회사에 배가 있는지 나와 있기 때문에 어려움은 없어요. 우리 배는 좀 큰 것 같아요. 기분 탓이겠죠? 그리고 이 배의 장점은 배로 날아간 다음에 이 배랑 합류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게 되게 메리트였어요. 들어갑니다. 서류 같은 걸 주는데 이걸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그냥 무료로 주는 커피가 있는 것 같고, 이게 그냥 조그마한 뭐 개인적으로 살 수 있는 이런 것도 있네. Tea는 나쁘지 않은데 나 tea 먹을까? 중요한 건 무슨 tea인지를 모른다는.
Is it better to stay downstairs or upstairs for the seasick?
Uh, it's better to be downstairs.
어.
Is it?
그래서 제가 지금 창가 옆에 앉았는데 그 이, 이 배, 보트? 이거 보트라고 해요. 크루즈가 이 층짜리인데 지금 가장 아래 부분에 앉았어요. 여기가 가장 멀미가 덜 난다고. 왜?
부러진다고. <laughs>
그래도 올라도 가볼래? 이거 다 먹고? 커피 다 먹고?
이게 결국엔 멀미가 나는 게 자꾸 출렁거리고 이게 중심이 안 잡혀서 그러는 건데 여기 여기에 있는 오늘 파도가 많이 안 치나 보지.
근데 오늘은 약간 낙백이라고 하셨어. 제발.
근데 위에 있으면 더 흔들릴 거 아니야.
아,
그럼 이 배에서 모든 걸 다 하는 거야? 아니면 이 배에서 그 그레이트 배리어 리프 쪽으로 간 다음에 그 큰 배 그거
이 배에서 그레이트, 어, 큰 배랑 합치지. 이제 그런 큰 배에서 활동을 하는 거야. 그래서 멀미가 덜 나는 거지.
그래서 거기서 다 하고 또 다시 이거 타고 오는 거야?
응. 가장 한국인들이 많이 한다는 크루즈를 선택을 했거든요. 그냥 뭔가 제가 한국인이니까 한국 마인, <laughs> 한국 사람들이 많이 탔던 평, 평가가 되어 있는 크루즈를 타는 게 제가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번만큼은 한국인이 가장 많이 타는 크루즈로 이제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저 보시면은 이 배는 진짜 출렁출렁거리고 있는데 저희는 이 큰 거는 막 움직임이 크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멀미도 덜 하는 것 같아요. 약을 먹은 것도 있지만 어, view 너무 예쁘다. 탈의실도 이렇게 있어서 좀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 아까 들어보니까 뭐 샤워실도 있다고 들었는데? 이, 이 안에서 뭘 하나 봐. 이 이렇게 천 이렇게 뭐 돼 있는 거에.
그 안에만 있으라는 거예요.
아, 스노클링 할 때?
어, 더 이상 가지 말고.
어, 추울 것 같은데? 이게 각자 살아남는 공간인가 봐요. 뭔가 체계적으로 이 시간에 이거, 이 시간에 이거 이런 게 하는 걸 줄 알았는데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물에 젖기 전에 모든 걸 해결하고 그 다음에 물에 젖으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게 그 스노클링이랑 점심이랑 그 왕복 이제 배 왔다 갔다 하는 거랑 이 배인데, 이 배가 뭐냐면은 크리스탈 잠, 잠, 크리스탈 보트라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마주보고 앉잖아요. 그럼 그 안에가 유리로 이렇게 바다 안을 볼 수 있는 거예요. <laughs>
안녕, 이따 만나. 저는 스노클링 전에 유리보트를 탔는데 이게 물에 안 들어가도 산호랑 물고기를 볼 수 있어요. 어, 수영 못하거나 물이 무서운 분들도 바닷속 안 풍경을 구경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아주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한 이십 분 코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영 못하거나 뭐 이런저런 사랑이 생겨, 상황이 생겨가지고 수영을 할 수 없는 경우라면은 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Stepping the way across there, guys.
Thank you.
All the way to the front.
신기하죠? 잠수정을 타는데 이게 다 포함되어 있는 가격입니다. 라고 하네요. 대박이네요. Wow. 어, 내려오자마자 냄새가 wow.
오, 이거 봐, 이거 봐.
대박 사건.
Alrighty, good morning everyone. Welcome to the Great Barrier Reef. In general, they, they can be quite small.
어, 와.
So, underneath us you can see a huge school of... I'm trying to figure out the one that's hiding way under the soft coral. I'm trying to, I, all I can see is the tail. I'm trying to figure out what it is. Sea turtles.
Oh no.
I can take a photo for you.
Thank you.
You like it?
Yeah. <laughs> Oh, sorry.
Thanks for coming out. Just watch your step. Oh.
Thank you.
Thanks for coming out. Just watch your step on the way out.
아, 배고파. 아, 밥 먹, <laughs> 밥 먹으면 되겠네. 아, 일정이 아주.
짐, 짐 먼저 챙겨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래. 그래, 그래. 밥 먹으러 가려고요. 이제 투어 두 개 딱 끝내니까 밥 시간이 딱 돼가지고. 저긴 또 무슨 투어일까? <laughs> 사람들이 다 바빠요. 각자 투어하러 가느라고. 사람들이 다 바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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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투어는 또 뭘까?
헬리콥터.
저건 뭐야? 저건 한, 한, 한 사람이 한 명도 없어서 그냥 간 거야? 갔다 온 거야?
어디서부터 시작이야?
응.
그리고 한 시에
응.
fish feeding 있어.
어, 한 시에? 밥 먹고 나서네?
어?
밥 먹고 나서 그럼 빨리 옷 갈아입어야겠다. 들어갈 수 있게.
이야.
밥은 점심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육 분에 이제 밥을 주고 있는데, 근데 사람들이 이미 먹고 있는 거 보니까 그 전부터 밥을 줬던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그린 커리, 뭐 캘리플라워 뭐 이런 거랑 버터에다 빵이랑 시켰습니다. 바다 view에서 먹으려고요. 이렇게. 예쁘죠? 다들 위에 올라와서 먹으면 좋은데 위에 아무도 안 올라와가지고 저희가 전세 낸 것처럼 이렇게 다들 아래에서 드시더라고요, 식사를. 근데 저희는 위쪽에서 조용하게 일단 빵이랑 버터를 먼저. 반잠수정 재밌지 않았어? 근데 치킨이 엄청 차가운 거 알아? 진짜 웃긴 건 아직 뭘 아직까지 수영을 안 했다는 거. 나도 웃긴 게 사람이 그런 데가 있어가지고. 오, 와우. 잠수정이 안 들어가도 됐겠네. Hi. Hi. 잠수정에서 봤던 것보다 더 많이 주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뒤에도 있으니까. 여기 이렇게 빌려주는 데도 있어서 딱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사이즈별로 있어요. 튜브도 빌려주고요. 오리대, 오리도 사이즈별로 있어가지고 불편함 없이 쓸 수 있었어요. 뭐 위험한 상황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구명조끼 같은 것도 여기 있고, 여기 물 쓸 수 있는 것도 있고, 중에 너무 이쁜데?
제가 방문했던 시기가 오월이거든요. 근데 그때가 해파리 시즌이 거의 끝나가는 시기였어요. 그래서 수영복 대신에 빌려주는 보호용 수트를 입었습니다. 지난번에 화장실에서 고생만 하느라고 제가 스노클링을 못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스노클링 하는 게 처음인데 약간 좀 떨리고 조금 무섭기도 하더라고요. 그래도 이번에는 바닷속으로 제가 들어갑니다. 그레이트 배리어 리프가 한국의 약 삼 점 오 배의 크기를 가지고 있대요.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큰 산호초로 유명한데 그 중에서 그 일부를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ith every step we take, we're ready for the fight. No hesitation now, we're stronger than we seem. In this unstoppable, we're living our dream. We're feeling every heartbeat like a drum that's loud. With fire in our eyes, we're standing tall and proud. The road is wide open, the future's ours to make. In this unstoppable, there's nothing at stake. Unstoppable, let's light up the sky. With every chance we get, we're learning to fly. No fear, no limits, just reaching for more. In this unstoppable, we're breaking the door. We're charging through the noise, got the world in sight.
저희는 물놀이 한 사십 분 하고 나와서 여유를 즐겨요.
With every step we take, we're ready for the fight.
맥주와 함께.
No hesitation now, we're stronger than we seem.
나 바닷물에 진짜 오랜만에 들어가 본다.
In this unstoppable, we're living our dream.
나도야.
얼마나 들어간지 기억이 또 안 나네.
We're feeling every heartbeat, like a drum that's loud.
재밌었어? 어땠어?
With fire in our eyes, we're standing tall and proud.
난 생각보다 재밌었어.
응?
생각보다 재밌었어.
The road is wide open, future's ours to make.
근데 좀 무서워. 난 확실히 물이랑 안 맞는 것 같아. 난 좀
In this unstoppable, there's nothing at stake.
그 깊은 데 보니까 무섭던데?
그렇긴 하죠.
Unstoppable, let's light up the sky.
<laughs>
With every chance we get, we're learning to fly.
삼 일 차 만에 이렇게 한식당에 와가지고 삼겹살 먹으려고요.
No fear, no limits, just reaching for more. In this unstoppable, we're breaking the door. Every step's a victory, every breath's a win. We're pushing past the boundaries, finding strength within. Together we'll keep rising through the highs and lows.